안녕하세요. 개미 주식 투자자 앤트맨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미래나노텍입니다. 오늘 이십일 퍼센트의 상승을 하는 장대 양봉이 출현하여서 오늘의 특징주로 선택해 보았습니다. 그럼 기업의 현황 및 주가의 위치를 보고 매수가 가능한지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래나노텍은 이천이 년에 설립한 디스플레이 부품 소재업체로서 주요 사업은 엘시디 광학 필름, 터치 패널, 윈도우 필름, 재귀 반사 필름 등의 생산 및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미래나노텍은 전세계 디스플레이용 필름 시장의 선두기업으로서 첨단 나노 기술을 기반한 교통안정용 재귀 반사 시트를 비롯해서 디스플레이용 광학 필름, 터치스크린 패널, 자동차 및 건물용 윈도우 필름 사업 등을 영위하는 국내 부품 소재 기업 업체입니다. 미래나노텍의 이십 개의 계열 회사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코스닥 상장사인 상신전자를 포함해서 비상장사 열아홉 개 및 자회사를 손자회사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사업 부분을 살펴보면은 디스플레이와 백색 가전 제품의 매출액이 가장 크며 연간 이천팔백억가량의 매출을 발생을 시키고 있습니다. 실적은 점점 감소되는 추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특히 영업이익 부분에서 올해 급격한 하락을 보이고 있어서 영위하는 사업이 순탄치 않은 모습입니다. 당기순이익 역시 적자 전환하여서 실적의 상태는 그닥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산이 좀 증가를 좀 하고 있는데요. 세부적으로 좀 보게 되면은 재고자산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것을 보실 수 있으세요. 이 부분이 시사하는 점은 생산하는 물건이 안 팔려서 재고가 쌓여가는 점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죠. 실적 부진에 따른 재고자산 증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활동으로 인한 현금 흐름도 올해 마이너스 백육십육억 원으로 제품을 생산하여서 돈이 들어온 부분은 좀 없는 것 같고요. 반면 투자 활동으로 인한 지출은 마이너스 이백사십구억 원을 지출하였습니다. 사 분기 실적을 지켜봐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실적 부분을 참고하시면서 해당 종목을 끌어올린 돈이 빠져나갔는지를 살펴봐야 하겠습니다. 그럼 미래나노텍의 차트를 보면서 매수가 가능한 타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미래나노텍이 주가의 흐름이 약간 심상치 않아서 특징주로 한번 뽑아봤는데요. 오늘 주가가 뭐 윗꼬리를 약간 달긴 했지만 종가 기준으로 이십일 점 일칠 퍼센트, 네, 거의 이십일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기 때문에 어, 바닥권에서 거래량도 굉장히 많이 터졌죠. 거래량이 지금 거의 한 구백오십만 주가량 터졌는데요. 음, 거래량이 이 정도 터졌다라고 하면은 시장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들이 눈에 띄었을 거고요. 아무래도 이제 이 돈이 흐름이 빠져나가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 단기적인 반등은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것으로 그렇게 판단이 됩니다. 일단 일봉상에서 뭐 의미 있는 부분이라고 좀 그어보면은 뭐 요런 자리들이 되겠지요. 뭐 삼천오백 원에서 뭐 한 삼천사백 원 정도 자리, 네, 이 자리가 좀 굉장히 좀 의미가 좀 있어 보이는데요. 지금 주가의 흐름이, 어, 오늘 양봉의 세기가 굉장히 강하게 세져, 세게 올라갔고, 지금 이제 거래량도 보시게 되면은 기존에 이렇게, 어, 주가가 올랐을 때의 거래량을 단박에 뛰어넘었죠. 네, 거래량의 상승도 굉장히 크기 때문에 주가가 하루 뭐 이틀 만에 이렇게 바로 꼬꾸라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뭐 내일, 어, 종, 주식장이 휴장이잖아요. 그래서 일월 이일 날 장이 열리게 될 텐데요. 일월 이일 날의 시가의 흐름이 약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시간외로, 어, 약간 주가의 흐름이 좀 빠지는 걸로 봐서 일월 이일 날 어느 정도 조정을 줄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예상을 좀 하고 있는데요. 주가의 위치를 좀 길게, 어, 차트를 좀 길게 좀 보겠습니다. 길게 보게 되면은, 어, 주가의 위치가, 어, 절대 높은 수치는 아니거든요. 물론 이제 기업의 가치에 따라서 주가가 움직이는 부분이 있는데, 이렇게 이제 주가가 계속 흘러내렸다는 것은 주가의 실, 매, 회사의 매출이, 어, 좀 녹록치 않은 그런 상황 때문에 주가가 점점 질질질 흐르는 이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대략 한 칠 년 정도의 시간 동안 주가가 계속 이렇게 우하향으로 이렇게 흐르고 있는 상황이죠.
한때는 이제 만 사천 원 정도까지 최고치를 어, 찍었다가 만 칠천 원까지도 있네요. 네, 만 칠천 원 정도의 최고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이제 이렇게 많이 하락을 했는데, 과거에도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했다가 이렇게 V자 반등을 줬던 부분이 있거든요. 이제 이런 부분들이 뭐냐면, 어, 해당 종목에 들어와던 돈들이 빠져나가기 위한, 어, 쌍봉의 형태로 판단할 수 있겠고요. 그 이후에 이제 주가가 이렇게 질질질 흐르면서 장기간의 이런 장기 하락을 타고 내려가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에서 오늘의 이런 양봉이, 어, 주가의 흐름을 추세를 좀 전환시켜주는 그런, 어, 모습을 좀 보이질, 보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과거에 지금 이천십구 년 일월 달에, 어, 거래량을 굉장히 많이 터뜨리면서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주가가 이렇게 단기적인 상승을 했었는데요. 단기적인 상승으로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한 걸로 봐서 오늘의 이 양봉이, 어, 주가의 흐름을, 어, 한 삼십 퍼센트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일봉상에서 보게 되면은 여기 사천오백 원짜리죠. 사천사백 원짜리네. 요 자리가, 어, 좀 강력한 저항선으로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 보시면은 이렇게 이제 수년간 지지를 받았던 이런 부분이라서 이 부분이 쉽게 뚫리지는 않을 것 같거든요. 뚫기가 상당히 좀 어려울 것 같다. 과거에도 이렇게 한번, 어, 돌파를 시도하려다가 지속적인, 어, 저항에 부딪혀서 주가가 다시 하락을 했는데, 어, 지금 요번 상승을 통해서 어느 정도까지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을 것이냐 한번 좀 기대를 좀 해볼 수 있는 상황인데요. 근데 양봉의 크기가 좀 크기 때문에, 음, 일월 이일 날 이제 다음 장이 열리는 날 이제 너무 급하게 들어가시기에는 약간 부담스러운 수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주가가 약간 조정을 주는 그런 흐름을 보여줄 때, 어, 접근을 해보면 어떨까라고 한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일단 미래나노텍의 매출이나 실적이 그닥 그렇게 양호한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어, 현재 들어와 있는 돈이 빠져나가기 이전에 모멘텀의, 어, 매매로 단기적인 접근을 하시길 바라겠고요. 장기 투자를 하시려고 한다고 하면은 좀 우량주나, 어, 코스피 종목으로 선택을 하시길 바랍니다. 일단, 어, 바닥권에서 이렇게 쌍바닥을 만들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저 개인적인 생각에는 주가가 좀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단기적으로. 어, 해당 종목의 분봉상에서 타츠, 타점을 잡아보자면 좀 굉장히 저는 의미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네, 삼천칠백오십 원 정도, 네, 여기서 이제 삼천오백구십 원 요 자리가 매수 존으로 보이는데요. 주가의 흐름이, 어, 다음 이제 일월 이일날 시가 갭을, 갭 하락을 시작해서 시작을 한다라고 하면은 삼천오백구십 원에 매수를 하면 될 것 같고요. 갭 상승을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삼천칠백 원 정도의 매수를 하면, 어, 굉장히 좀 좋을 것 같습니다. 해당 종목을 정리를 해보자고 하면은 매수가 가능한 구간은 삼천칠백사십 원에서 삼천오백구십 원짜리, 그리고 매도가 되는 시점은 사천백 원. 네, 오늘의 거의 이제 사, 그 위에 최고점 부근이죠. 그래서 요 부근에서 매도를 하면 좋을 것 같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예상 수익률은 약 한 구 퍼센트 정도의 수익률을 예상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어, 미래나노텍 같은 경우는 너무 높은 자리에서 시가에, 어, 매수를 하지 마시고, 물론 이제 오늘 이렇게 종가 관리는 되었는데, 이렇게 종가 관리가 되었다는 소리는 아직 세력이 나가지 않았다는 그런 판단으로 할 수 있고요. 오늘 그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은 외국인하고 기관이 죄다 팔았어요. 이렇게 개인만 매수를 했기 때문에 아마 다음 일월 이일 장에는 장이 올라갈 수도 있고 뭐 내려갈 수도 있, 있겠지만, 어, 예상을 하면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은 또 그래도 좀 저점에서, 어, 주가가 좀 조정을 줄 때 이렇게 매수 구간에 진입을 했을 때 네, 이렇게 매수를 하는 것이, 어, 좀 현명하지 않을까. 물론 이제 요 매수 기간을 주지 않고 주가가 날아간다라고 하면, 어, 다른 종목을 또 선택을 하고 해당 종목은 보내주는 걸로 그렇게 판단을 해서, 어, 해당 미래나노텍을 접근을 해볼 생각입니다. 어, 그래서 오늘 미래나노텍의, 어, 종목의 상승이 가장 강하고 차트상에서 주가의 위치가, 어, 낮은 위치에서 이렇게 거래량이 한번 터졌기 때문에 과거의 사례에서 보듯이, 어, 낮은 부분에서 거래량이 터지게 되면은 약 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주가의 상승 여력이 좀 있다. 그래서 앞으로 여기서 적어도 이제 전 고점이었던, 네, 여기 네, 한 오천 원 정도까지는 주가가 단기적으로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한번 개인적으로 시나리오를 작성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단기 하락 추세선인, 네, 뭐 짧게는 네, 여기서 한 사천삼백 원에서 저항을 한번 맞고 이렇게 떨어질 수 있는 확률이 있고요. 요 저항을 뚫고 올라간다라고 하면 좀 더 상승을 많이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요런 시나리오를 생각을 하시면서 미래나노텍을 접근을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오늘의 특징주인 미래나노텍에 대한, 어, 차트까지 설명을 드렸습니다. 영상이 주식 투자하시는 부분에서 조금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